남자친구가 사줬어. 그럼 먹고 나서 고마워하는 약간 그, 그 느낌의 맛이죠. 그래도 어때요?
저는 살짝 비려요.
솔직한 거예요.
오늘은 남해로 떠나볼까요? 오늘은 직장인들의 먹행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남해 다랭이 마을이에요. 서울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죠. 여기는 제가 맨발의 기봉이를 찍은 곳이고요. 사실 맨발의 기봉이 때문에 유명해진 곳이기도 해요. 그때는 이렇게 음식점도 많이 없었고 카페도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찾는 분들이 전국에서 많이 유입이 되셔가지고 맛집도 많고 이쁜 카페도 많아요. 제가 어, 촬영을 왔다가 맛집이라고 해서 또 쭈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 우연히 왔는데 맨발의 기봉이 첫 장면이 제가 어, 냄비를 들고 뛰는, 뛰는 장면이 있어요. 저기가 첫 장면 찍었던 데예요. 예. <laughs> 냄비 들고. 음. 양파라든지 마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달아. 너무 맛있어. 양파를 내가 처음으로 사과처럼 먹어본 데가 여기예요. 어, 멸치 회무침이 추천이야. 멸치 쌈밥이에요. 멸치 쌈밥. 그래서 쌈에다가 요 멸치. 근데 보통 생각했던 멸치보다 좀 커요. 그래서 어, 커요.
그 이 생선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베, 우리 베트남 팀장님이 보시기에도 처음 보는 것 같죠.
근데 멸치. 네. 네, 저 생선 들어가 고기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야, 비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민감한 편인데, 어, 근데 여기는 뭐 사람도 지금 엄청 많고, 이 지금 점심시간대가 아니에요.
네. 네.
거의 세 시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꽉 찼는데, 오늘 요거 멸치 정식을 하나 시켰고, 요거는 뭐 어디 가든 호불호가 없는 멍게 비빔밥이에요.
뭔데?
멍게. 멍게 뭐 남해는 사실 엄청나. 여기서 나, 그 잡히는 물고기들이, 여기 횟집 가면 그냥 눈 감고 들어가도 다 맛있거든. 싱싱하고. 멍게 비빔밥을 좋아하시는 부분은 절대 고추장을 안 넣어요.
아, 진짜요?
음, 원래 저 절대 고추장을 안 넣어. 근데 여기 뭐 토, 이거 토, 톳도 들어가고 미역도 들어가고 다시마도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고추장을 좀 넣을게요.
톳, 톳.
심지어 나도 지금 쉼없이 말을 잘해. 왜냐하면은 아, 정준호랑 하면 혼자 말을 다 하기 때문에, 아, 사람이 이렇게 상대방 말할 기회도 줘야 되잖아.
네.
어른이 밥 먹는데.
우리 오늘 함께하는 스텝은 우리 우두머리 조현지 우두머리 팀장님, 그리고 피디피디 최보현 아, 보피디님, 저와 같이 맛 평가를 하겠어요. 마이크는 하나이기 때문에 큰 소리로 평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비볐거든요.
발표하듯이.
자, 자, 우리 우두머리, 우두머리라서 요즘에 엄청 좀 깐깐하게 구는데 <laughs> 깐깐하게 맛평가 부탁드릴게요.
약간 깐두머리.
음, 아우, 깐깐해요.
깐두머리.
어, 예, 얼마 전에 또 해외 촬영 갔다 왔는데요.
깐두머리.
그 뒤로 집을 안 들어가고 <laughs> 계속 바깥에서.
그래서 방구벌레가 붙었어요.
예, 차 안에 오늘 뭐 방구벌레가 하나 들어왔는데 벌레 중에 또 처음 들어봐, 방구벌레라고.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우리 우두머리 옆으로 안 떠나가지고. 어. 자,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드렸더니 나는 멍게가 없네. 나는 멍게가 없어. 자, 너무 나눠드렸다. 자, 이렇게 우리 보피디님, 제가 먼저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 좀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남해에 와서 촬영할 수 있는 시간과 또 건강 허락하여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건 편집하지 마시고요. 약간 바다향이 나, 바다향이 나. 실제로 여기 약간 짠맛이 있거든요. 바다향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멍게 비빔밥이다. 음.
어,
뭐 특별하게 와, 뭐 이런 거보다, 음, 왜냐하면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솔직 평가 좋습니다.
맛이 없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런 뷰에서 먹을 수 있는, 어, 아, 맛있다. 근데 맛있어. 건강하게 드셔보세요. 보피디님부터 어때요?
어, 입에서 바다 맛이 강합니다.
그죠? 바다 맛이 강하다.
음.
우리 우두머리, 우두머리 요즘에 지금 그거는 이해해 주셔야 돼요. 쭈니분들이 어떤 평가가 나오든 집에 지금 한 사 일을 못 들어갔기 때문에 저희가 촬영하고 바로 비행기 타고 해외 쭈니들 위해서 해외 촬영 갔다가 어, 서울시 촬영 갔다가 오늘 남해 왔거든요. 사, 사실 다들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하게 맛평가.
그냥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맛인데 호불호가 있을, 있을 수도 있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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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드실 것 같아요.
어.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평가할게요. 저는 엄청 좋아하거든. 밍밍한 편이다.
오, 강한 멍게도 있어요?
음. 음. 음.
강한? <laughs> 강한, 이거 밍밍 멍게인가요?
어, 향이
응.
음,
음. 저는 살짝 비려요.
음, 출출한 거야.
맞아.
음.
이 향을 못, 싫어하는 사람은 못 드실 것
음.
이게 봐봐.
같아.
멍게에 톳. 톳은 진짜 호불호가 강하거든.
음.
거기다 미역하고 다시마가 들어갔단 말이야. 다시마는 우리가 초고추장을 이렇게 찍어 먹는단 말이야.
음.
처음 입문자들은.
맞아요.
그래서 조금 해산물을 이렇게 날로 드시는 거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은 초장을 좀 많이 넣어서 드셔라.
음.
근데 여기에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유.
음, 저분 손 벌리고 계시네. 음. 자, 이제 우리가 넘어야 될 산이 있어요.
멸치쌈밥.
멸치쌈밥. 자, 기존의 멸치보다는 좀 크네요. 자, 제주도에서 내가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엄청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켜서 먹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솔직평가.
음, 먹어볼게요. 향은 우렁 된장찌개는 좀 깊지 않아.
응.
된장찌개가 약간 깊어. 맛있어.
오. 진짜요?
맛있어.
안 비려요?
안 비려. 와, 이거는 나, 잠깐만. 먹어볼게. 이렇게 먹는 거거든. 이렇게 해서 내가 맛이 없으면 이렇게 많이 안 넣어. 맛이 없으면.
맞아.
이게 멸치인데 씹히는 맛이 고급지다. 와, 우렁 쌈밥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야.
달라요?
음.
오, 합격?
합격.
오. 한 방에 통과.
드셔보세요. 나는 멍게 비빔밥은 약간 연기자로 따지면 개성이 없어. 음.
아,
어.
아는 평범한 연기를 했다면, 어, 얘는 딱, 어, 쟤 뭐지?
개성이 강한.
쟤 앞으로의 연기가 기대된다. 뭐 이런 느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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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실제로?
통째로 가볼게요. 추어탕 느낌으로.
<laughs> 좋다.
어, 매력 있어. 맛있어. 멸치조림 좋아하세요?
어, 네.
좋아해요.
멸치조림이다. 하지만 좀 진한 멸치조림이다. 오늘 방구벌레랑 여섯 시간을 차에서 함께한, 음, 제가 살면서 본 여권 사진하고 실제 사진하고 제일 틀린 분, 예, 베스트 쓰리 안에 드시는 분입니다.
진짜 궁금하겠다, 얼굴 한번.
예, 인천공항에서 통과할 때 항상 보고 싶은 사진, 여권 사진. 음. 아니, 이 양반만 뭘 하면 이렇게 벌레들이 이렇게 집에, 집에는 들어가요, 요번에.
혹시 안 씻으셨나요?
도전!
솔직하게 맛평가해주세요. 네.
솔직해야 돼.
음, 맛있어요.
오, 안 비려요?
게시지?
안 비려.
안 비려요?
잠깐만, 게시치는 뭐야?
<laughs> 네, 개씻습니다.
<laughs> 야, 맛있지가 아니라 게시치는 뭐야?
개시, 개시지.
음, 음, 이게 진짜 뭔가 그래도 다른 멸치보다는 엄청 크잖아요.
맛있어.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비린 게 확 올 줄 알았거든요.
어.
아, 그냥 된장찌개 맛.
자, 이제 보피디님.
하고 이걸로 드셨죠?
음.
네. 이것도 같이 넣어야 되나요?
아, 맛있다. 음.
네, 멸치.
너무 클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자, 자신 있으면 큰 거 가시고, 큰 거 가도 돼, 사실상.
네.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처음에는. 음.
음,
맛있지?
음, 꽁치찌개 맛 나요.
오!
<laughs>
맞아, 맞아. 그래. 꽁치찌개.
음,
맞아. 하나도 안 비려요.
꽁치찌개 플러스 갈치조림.
음.
응.
어, 안 비려. 아, 나 아까 전에 개맛있다 플러스 맛있다 해서 개맛있다 개시지?
개시다. 개시다.
남해 다섯 시간 왔잖아요.
네.
먹방 최초로 끝났습니다. 남해가 다섯 시간 반 걸리니까 우리 집에서 우리 직원분들이 교수님 그거 먹고 싶은데 우리 남해 가요 이러면 조금 멀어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서로 좀 어색하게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은 들어요. 아, 아무튼 오늘 이제 토요일이라서 올 때는 다섯 시간이었는데 갈 때는 저희가 한 여덟 시간 잡고 있어요. 남해 오면은 남자친구가 사줬어. 그럼 먹고 나서 고마워하는 약간 느-, 그, 그 느낌의 맛이죠. 그래도 어, 새로운 거 맛있다 요 느낌이죠. 뭘 이런 걸 사줬어? 이건 아니잖아요.
연애 초반에는 못 갈 것 같아요.
연애 초반에는 혼나지.
<laughs>
아, 봐봐, 연애 초반에 이렇게 해서 여자를 위한 배려가 안 된 거야. 우리 오늘은 경남 남해에서 신현준 그리고 우두머리 그리고 보피디 실패 없이 잘 먹었습니다.
끝!
서울에서 남해로 다 시간을 달려가 추억과 음식의 향연 현준이와 직원들과 함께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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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머리 보피디 현준이 십 분 동안 머리 맞대고 음식 얘기했어. 다음에 나랑 또 올까? 나랑 또 올까? 다음에 나랑 또 올까? 멸치쌈밥 다시 먹어 나. 다음에 나랑 또 올까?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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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두머리 보피디 현준이 십 분 동안 머리 맞대고 음식 얘기했어.